안녕하세요, 러울입니다. 4월 5일 패치될 POE2 사냥의 서막은 아직 새로운 보조잼이나 고유 아이템 정보가 없어서 정확히 어떤 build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newbie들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초중반 고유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메커니즘의 코어 아이템은 역병 손가락입니다. 중독을 주요 기재로 가져가는 패스파인더에게는 뱀이빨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외면받던 아이템인데요. 역병 손가락에는 특이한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명중의 모든 피해가 중독 강도에 반영된다는 점인데요. 원래라면 중독에 반영되지 않는 화염이나 냉기, 번개 피해 역시 중독 데미지에 추가가 된다는 얘기죠. 원래 중독은 물리 피해와 카오스 피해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게다가 기본 지속시간은 2초에 관통도 없기 때문에 패스파인더처럼 중첩이 되는 게 아니라면 POE2 빌드 구성 시 더더욱 선택하지 않는 기재인데요. 헌트리스 스타트에서 가까운 passive 노드를 보면은 상태 이상 가속과 지속시간 증가 등 상태 이상과 관련된 노드가 꽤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패스파인더를 위한 노드일 텐데 이 노드들은 점화, 중독, 출혈 모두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헌트리스가 원거리와 근거리 하이브리드로 나온 만큼 근접 피해 노드나 투사체 피해 노드보다는 치명타나 이런 상태 이상 같은 노드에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역병 손가락이 있으면 이 노드들과 함께 중독, 출혈, 점화 피해를 모두 강화할 수 있는데요. 같은 물리 피해 기반인 출혈은 원소 피해인 점화랑 같이 쓸 수 없지만 적어도 중독과 출혈, 점화와 중독 같은 two dot base를 깔아놓을 수 있기 때문에 헌트리스 초반 build에서 유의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나왔던 번개창이나 폭발창, 아마존의 전직 스킬인 인퓨전에도 중독을 얹을 수 있으니까요.
Modulation fighting techniques mastered to perfection. Infusion. Any charges you consume will infuse your weapon with elemental power, causing any projectile attacks to be slowed on impact.
레벨 제한이 4밖에 되지 않는 역병 손가락을 먹는다면 이런 two dot base로 초반에 상당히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The critical strike skill is as simple as it sounds. It takes your excess accuracy and gives it to you as critical.
대부분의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전환하는 완벽한 타격 같은 이런 원소 스킬에도 중독을 같이 묻혀서 때릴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게 검증된 build냐? 그건 아닙니다. 다만 초중반에는 명중 피해와 지속 피해를 모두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유의미한 메커니즘이기도 하고, 역병 손가락은 사냥의 서막 패치 전 고유 장갑들 중에서는 화가의 종과 함께 극초반 고유 장갑 1순위를 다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았어요. 사실 새로 공개된 heroic armor를 보고 드디어 풀옵시 30%라는 정신나간 추뎀을 가진 화가의 종과 3전령 build가 나오겠구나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이번에 3전령이 전부 다 nerf를 받는다고 하고 stacking도 nerf를 받는다고 하고 100종류나 되는 고유 아이템이 새로 나온다고 하니까 기존 고유 아이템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To start with, let's talk about uniques. We're adding over 100 new unique items. This time, we've made sure to add uniques with a focus on mid and end game tiers to make sure there are more exciting items to find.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바이.